얼마 전에 오셔서 여기 이제 사슬체인 요거 이십 돈으로 주문하신 건데 보조줄 없이 하셨어요. 그래서 보조줄 있게 한번 나와가지고 다시 만들었습니다. 네, 무게 한번 볼게요. 네. 이쪽에서 한번 보시죠, 무게. 네. 자, 칠십육 점 구팔 그램 보이죠? 네. 자, 칠십육 점 구팔 나누기 삼 점 칠오, 이십 점 오이 돈이에요. 네. 장식이 영 점 오이 돈. 그래서 영 점 육 돈 잡고 진행했잖아요, 장식을.
네.
그래서 이게 삼만 사천 원 차감. 사슬체인은 이제 구십구 점 구 퍼센트고요. 이 광빨이 괜찮죠.
네.
이 만나는 부분에 여기 부분을 이제 손으로 동그랗게 처리를 하는 거라 일반 주물 방식 체인하고는 착용감이 완전 틀려요. 착용감 너무 좋고, 어. 그리고 보여드리면 요쪽에 잘 확대해 볼게요. 요쪽에 홀마크, 여기 구십구 점 구 각인하고 공장 마크인데, 요 공장에서 자기네 제품들을 가져오면 구구구이기 때문에 골드바를 바꿔줘요.
음. 네.
쓰리나인을 무상으로. 그래서 제가 바꿔주는 건 아니고 이 공장에서 원래 그런 시스템이 돼 있기 때문에 그만큼 좋은 제품입니다.
음.
저희는 요거 다른 거 바꿀 때 이제 업그레이드 할 때 분송료 안 받고요.
네.
그러니까 공장에서 쓰리나인 바꿔서 고객님한테 드릴 수 있어, 무상으로. 네. 쳐보세요. 어, 사이즈 맞게 나왔거든요. 자, 이십 돈이고 넓이는 칠 점 오 밀리미터, 넓이 칠 점 오 밀리미터 나왔고요. 어, 지난번에 이런 게 없었던 것 같은데 팔찌가 차고 왔네.
네. 그냥 네, 차고 다니는.
같이 차도 괜찮네요. 그리고 요 굴러다녀요. 이렇게 동글동글 안쪽 볼까요? 그래서 보조줄 없이 하는 게 좋긴 하거든요. 사이즈도 좋고.
언니가 봐.
음, 멋있네요. 멋있게 차세요. 네.